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므온, 그리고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고백에 대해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단순하게 우리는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의 탄생은 인류 역사의 제일 경사스러운 날이며 축복의 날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영어로는 good news라고 얘기합니다. 가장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에게 세상 인류 역사에 가장 좋은 소식이 될까? 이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거룩한 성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성탄절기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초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배하는, 기뻐하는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시 오시마 재림을 약속하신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본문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평생 메시아를 만나기를 사모하며 준비한 사람입니다. 결국 그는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장차 재림하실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한 시므온처럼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누가복음 12장 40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시므온은 어떤 신앙인이었고 어떤 믿음의 사람이었습니까? 그의 신앙을 살펴보면 또 그의 신앙의 교훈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되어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시므온은 세 가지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는데, 첫째로 시므온은 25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의 대표적인 name은 뭐냐면 의롭고 경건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의롭다라고 하는 말은 디카이오스라고 하는 말을 썼는데 정의로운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고 있어요.
성령 신앙 안에서 의로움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믿음으로 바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의로화되어진 사람, 하나님 안에서 의롭게 되어진 사람이 갖춰야 될 신앙의 이슈는 뭐냐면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의를 자의라고 하지 않고 칭의라고 얘기합니다. 율법이나 도덕적으로 얻어진 행위의 의가 아니라 바로 죄사함 받은 자에게 대하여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그 의를 얘기합니다. 로마서 3장 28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고 나 자신을 바라볼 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말에 이의를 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수도 없는 기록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의롭다라고 칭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 의가 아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나온 그 의인의 공통점이 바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의 모든 의라고 칭함받는 것은 바로 신앙적인 하나님의 칭의에 속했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에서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랬습니다. 이 노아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평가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그는 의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대에 완전한 자라고 얘기했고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노아에게 그 나타난 그 의는 사람들이 인정하는 의가 아닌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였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물로 홍수로 심판하실 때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인 산 위에다가 배를 지으라고 하는, 방주를 지으라고 하는 그 말씀에 충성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노아의 행위를 이해할 수 없었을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노아가 그렇게 산꼭대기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의 방주를 지은 이유는 오직 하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자요, 그는 완전한 자라고 했는데 그 시대에 완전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통로로 사용하시고 그 통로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의가 그를 통해서 나타남을 얘기합니다. 욥기서 1장 1절에도 보면 우스 땅에 욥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고 얘기합니다. 그에게도 하나님의 의가 있고 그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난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죄가 하나님이 내 안에 없고 예수님이 내 안에 없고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없으면 죄는 자동적으로 내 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죄가 나를 잠식하여 나를 사망의 그늘에 누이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죄는 왔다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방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육체를 입고 있는 동안에 우리는 죄와 싸워야 되는 겁니다. 멀쩡했던 생각도 때로는 무너지게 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과정 과정 속에 바로 노아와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칭의의 인치심을 받은 이유는 그는 하나님과 함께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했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신이 그들을 감동했던 시대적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누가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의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나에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구원의 역사가 진행된다고 하는 사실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누가 의로운 자가 의로운 생각을 행위를 하고 의롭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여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는 믿음의 심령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 시므온은 경건한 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경건하다고 하는 이야기는 율라베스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경건하다, 독실하다, 두려워하다, 경계하다는 뜻입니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노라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 범죄할까봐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이 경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믿음이 있노라 하고 늘 깨어있는 자라 할지라도 순간적으로 돌발적으로 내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갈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말하는 것을 보면 어떤 때는 상당히 기특해요. 야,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줄 아냐. 그런데 어떤 때는 깜짝 놀래요. 내 입에서 어떻게 이런 말이 다 나올까.
행동도 그렇잖아요. 내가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줄 아냐. 근데 어떤 때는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행동이 아니에요. 내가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집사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행동해. 내가 취하고 빠져서 이렇게 헤매고 있는가. 정말로 부끄러워서 어쩔 수 없는 것까지도 우리의 삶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그 모든 삶에서 경건했어요. 즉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요셉이라는 사람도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이 있을 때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근거가 뭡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욥을 유혹할 수 있었던 근거는 하나입니다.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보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요셉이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그래서 요셉은 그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모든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이 경건의 능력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갖고 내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면, 즉 경건을 고백하는 삶이 없으면 우리는 그 어떠한 유혹에서도 제약 가운데서도 이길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세의 성도들은 재림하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한 경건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누가복음 18장 8절에 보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믿음이 있는 자를 찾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실 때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이 누굽니까? 종교의 지도자들이었습니까? 성경을 그렇게 많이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방 사람이었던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라고 별을 보면서 왔습니다. 목자들이 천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관심 없던 소외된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날 곳이 없었습니다. 그는 여갈방도 한 칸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말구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갔던 태어났던 예수님은 모든 자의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을 바라보면 누구든지 구원받아야 될 수밖에 없는 존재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합격점을 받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느냐 안 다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 보시기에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했다라고 외치는 주의 판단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부끄럽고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감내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들의 업적을 하나님은 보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하심과 내재하심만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존귀한 자가 되어지는 심령 될 때 그 존귀함과 축복된 심령은 의로운 자요 경건한 자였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메시아를 기다리며 만났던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기다렸습니다. 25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자기의 채움을 위해서 산 사람이 아니에요. 나의 위로를 위해서 삶을 산 사람이 아니에요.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기다렸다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시기 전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때에 받는 위로를 가리키는 것이 이사야서 40장에서 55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위로가 아니면, 하나님의 또 다른 임재하심이 없으면 결코 세워질 수 없는 핍절된 민족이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 약 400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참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세운 자가 아니라 스스로 쓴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에 보냄을 받은 자가 아니라 자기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살아있으나 그 영은 실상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온전함으로 하나님의 믿음을 갖고 살 수 없는 시대에 살았던 시대에 시므온은 이러한 오랜 침묵의 시대에 살면서도 메시아의 도래를 확신하며 끈기 있게 기다리는 믿음의 소유한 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시대적인 침묵 가운데, 어둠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지키는데 자기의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 민족에게 도래할 하나님의 위로자의 오심, 메시아의 오심을 그토록 사모하며 기다렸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조국을 사랑하고 조국이 잘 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바울도 생명을 걸고 조국을 사랑했습니다. 로마서 9장 3절에 보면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민족이 살 수 있는 길이라면 나는 죽어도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죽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국이 잘 되어지기를 원한다면 내가 기도의 밑거름이 되고 밀알이 되어지는 것을 간다 할지라도 나는 그 길을 간다면 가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세워지고 빛을 내야 된다면 내가 썩어지는 일이 있다면 썩어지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에요. 누구의 덕을 보려고 하지 말고 나라의 덕을 보려고 하지 말고 바울처럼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임한다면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질지라도 나는 원하는 바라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10장 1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토록 믿음의 사람은 자기가 살고 있는 고국과 또 우리와 같이 이민자로서 삶을 살고 있는 이 땅을 위하여, 이 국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사명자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지도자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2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로 도고와 감사함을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한 우리는 소외되어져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밖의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안타까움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기도의 능력을 소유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내 손끝이 닿지 못하는 곳, 내 마음이 이르지 못하는 곳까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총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이루어 나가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1월 20일 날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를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위정자의 한 사람의 결정이 세계의 평화를, 세계의 역사를 뒤바꿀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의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마음 아파하지 않습니까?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러나 세상은 다 그런 거예요. 드러났느냐 드러나지 않느냐의 문제인 것이지 그럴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질 것이 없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지 못한 것에 대한 마음의 무게를 가지고 오늘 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었다라고 25절로 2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의 머리 위에는, 삶 위에는 성령이 늘 함께 하셨어요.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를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그러니까 이가요, 성령으로부터 들은 음성은 무엇이냐면 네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고 그를 보기 전에는 너는 절대로 죽지 않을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에요. 왜? 말씀은요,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에게 담대함이 있다면 무슨 담대함이냐면 내가 죽기 전에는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나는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마지막의 소명이요 사명. 그래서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릴 수밖에 없고 만나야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요, 그가 어떻게 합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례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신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께 찬송하여 가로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를 내가 만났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 말은 뭐냐면 나는 이제 따라합시다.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정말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까? 그러면 아니 어떤 젊은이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애들도 생각 안 하나 봐. 하여튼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고백하면 여한이 없는 거예요. 내 것으로 소유 삼으면 여한이 있지. 그러나 내 인생도 내 자녀들도 모든 것들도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다 인정하면요, 우리는 모든 것이 족함이 있는 겁니다. 시므온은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25절 보십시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26절에 보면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27절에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성령 충만한 시므온은 메시아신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처음 만나는 영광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성령 충만함을 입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해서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죄사함을 받아야 되고, 구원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교회 다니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천국 들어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성령을 환영해야 되고 왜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고 성령님을 영접해야 되냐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야 되냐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령님이여 오시옵소서, 성령님이여 내 안에 임재하소서, 나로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세에 재림하실 예수님을 만나려면 성령 충만을 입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에 보면 열 처녀의 비유에 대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기름과 등에 기름을 충만히 준비하고 예비된 기름까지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만 예수님을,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언제 오실지 모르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충만해요. 준비되어진 것이 아니라 충만함으로 준비되어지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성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되어지는 충만의 성령의 내재가 아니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도 없지만 다시 오심아 약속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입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내 생명이 영생을 누리는 것이 믿음의 마지막 극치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약속하신 이 거룩한 천국에 대한 소망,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제는 구원의 은총이 끝나고 다시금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심판자로 오시는 겁니다. 이 심판에서 완성되어진 마지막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다 소유하는 사랑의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어요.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의 감격을 얻게 하시고 시므온처럼 사모하고 기다렸던 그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가 약속의 언약을 성취되어짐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듯이 오늘 이 시대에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재림하심아 약속하신 그 말씀이 완성되어지는 일들을 경험하는 주님의 백성들로 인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믿는 자들의 사명을 마지막까지 깨달아 이 시대에 구원받는 거룩한 생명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도 존귀하며 거룩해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리어 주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는 주의 백성들 위에 재림하실 예수님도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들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